사도들의 일들 14장. 이코니온에서도 그들이 예후다인 회당에 들어가서 이처럼 말씀을 전하자 예후다인과 헬라인의 많은 무리가 믿었다. 그러나 믿지 않는 예후다인들은 이방인들을 선동하여 형제들에 대하여 악한 감정을 품게 하였다. 그러므로 그들이 오랫동안 머물면서 여호와에 대하여 담대하게 말하니 여호와께서 자신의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게 하시고 그들의 손으로 표징들과 이적들을 행하게 하셨다. 그러자 성의 무리가 둘로 나뉘어 한쪽은 예후다인들 편이 되었고 다른 한쪽은 사도들 편이 되었다. 그러나 이방인들과 예후다인들이 자기들의 지도자들과 함께 그들을 모욕하고 돌로 치려고 하자 그들이 이것을 알고 루카오니아의 성들인 리스트라와 데르베와 그 근처로 피하여 거기서도 복음을 전하였다. 리스트라에 발을 쓸 수 없는 한 사람이 앉아 있었는데 그는 어머니 태에서부터 못 걷는 자가 되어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하였다. 이 사람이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고 있었는데 바울이 그를 쳐다보니 그에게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어 큰 소리로 말하였다. 네 발로 똑바로 일어나라. 그러자 그가 벌떡 일어나 걸었다. 군중은 바울이 행한 일을 보고 자신들의 소리를 높여 루카오니아어로 말하였다. 신들이 사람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내려왔다. 그들이 바르나바를 제우스라고 부르고 바울을 헤르메라고 불렀으니 이는 바울이 주로 말을 하였기 때문이었다. 그 성에 있는 제우스 신당의 제사장이 황소들과 화환들을 문 앞에 가지고 와서 군중과 함께 제사 지내려고 하였다. 사도들인 바르나바와 바울이 듣고 자기들의 옷을 찢고 군중 사이로 뛰어들어가며 소리쳤다. 사람들이여, 왜 여러분이 이런 일을 행합니까? 우리는 여러분과 똑같은 사람입니다. 우리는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여 여러분이 이런 헛된 것으로부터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서게 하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것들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만드신 분이십니다. 지난 세대에는 모든 이방인이 각자의 길을 가도록 내버려 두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증언하지 않고 내버려 두신 것이 아니고 선을 행하셨으니 하늘로부터 여러분에게 비를 주시고 열매 맺는 계절을 주셔서 음식과 기쁨으로 여러분의 마음을 충만하게 하셨습니다. 이 말을 하면서 그들은 군중이 자기들에게 제사 지내지 못하게 겨우 말렸다. 그때 안디옥과 이코니온에서 온 예후다인들이 군중을 설득하여 바울을 돌로 쳐서 그 성 밖으로 끌어내었으니 이는 그가 죽은 줄로 생각하였기 때문이었다. 그러나 제자들이 바울을 둘러서자 그가 일어나 성으로 들어갔다. 그리고 그 다음날 그는 바르나바와 함께 데르베로 떠났다.
그들이 그 성에서 복음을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나서 다시 리스트라와 이코니온과 안티옥으로 돌아갔다. 그들은 제자들의 영혼을 굳건하게 하고 믿음을 지키도록 권면하며 많은 고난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 왕국에 들어가야 한다고 하였다. 그리고 그들을 위하여 각 교회에서 장로들을 선출하고 금식으로 기도하면서 그들이 믿는 주님께 그들을 맡겼다. 그리고 그들은 피시디아를 지나서 팜필리아로 가서 페르가에서 말씀을 전하고 아탈리아로 내려가 거기서 배를 타고 안티옥으로 갔다. 그곳은 하나님의 은혜로 일을 넘겨받은 곳인데 이제 그들은 그 일을 다 이루었다. 그들이 도착하여 교회 성도들을 불러 모으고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신 모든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열어주신 일을 보고하였다. 그리고 그들은 제자들과 함께 적지 않은 시간을 지내었다. 아멘.